토지에 대한 장점들은 이거 말고더라도요, 내 자본금에 맞춰서 내 스스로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금액대별로 다양하게 또 이제 네, 선택을 할 수 있는.
어, 그렇습니다. 짜리 토지도 있습니다.
아, 정말요?
어, 많죠.
안녕하십니까. 미소경매티비입니다. 오늘은 저 같은 초보들은 굉장히 어렵고 부담스러워하는 토지 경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토지 경매에 대해서는 막연한 걱정과 두려움이 어, 저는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 생각을 하고 법무사님께 토지 경매에 대한 궁금증들 속속들이 질문드려서 파헤쳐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를 일반 거래를 하는 것보다 경매를 했을 때 뭔가 유리하거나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경매 강의를 하지만은요, 어떤 부동산에 대한 투자를 갖다가 경매로 다 접근해야 된다, 이러라고 제가 경매 강의를 한 건 아닙니다. 단지 우리 경매를 통해서 하나의 부동산 재테크에 들어가는 디딤돌 역할을 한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도 좋은 입지 좋은 거 개발해서 나중에 가치가 있다고 판단된다 그러면은 일반 매물로 충분히 접근할 수가 있는 거죠. 다만 우리 경매의 장점들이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약간 생소한 용어인데요.
자주 많이 나옵니다.
<laughs> 네.
<laughs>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다는 얘기는 그 토지를 그대로 놔두기에는 나중에 어떤 투기 바람이 불어서 그 지역 자체가 과열될까봐 미리 그런 매매할 때 그런 토지거래 허가를 미리 받고 계약을 체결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그 땅을 규제하겠다는 거죠. 그게 가장 근본적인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어,
토지거래 허가는 결국 우리 경매에서는요, 허가증이 굳이 발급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사인 간의 거래가 아니고요, 법원을 통해서 우리가 어, 매각 허가를 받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찰자, 낙찰받은 사람은 어떤 투기 세력으로 보질 않기 때문에 허가증은 굳이 제출 안 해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음.
토지에 대한 장점들은 이거 말고더라도요, 내 자본금에 맞춰서 내 스스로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금액대별로 다양하게 또 이제 네, 선택을 할 수 있는.
어, 그렇습니다. 백만 원짜리 토지도 있습니다.
아, 정말요?
어, 많죠.
그럼 어떻게 보면은 주거용 부동산을 선택하는 것보다 토지를 선택할 때 좀 그 범위가 넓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뭐 제가 방금 뭐 백만 원짜리로 말씀드렸지만 사실 십만 원짜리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뭐 한 평짜리 토지도 나올 수도 있고요, 공유 지분에 대한 토지도 나올 수 있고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경매를 통해서 뭔가 내가 토지의 재테크 첫 발걸음 디디겠다 그런다면요, 좀 적은 금액, 뭐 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백만 원짜리 낙찰받는 거나 뭐 십억짜리 토지를 낙찰받아서 진행하는 거나 경매 절차는 똑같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걸 내가 우선 돈에 부담이 없는 것부터 한번 접근하셔가지고요, 차근차근 토지에 대한 어떤 지식을 쌓아가면서 다가서면 좀 경매에 대한 리스크를 좀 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 경매로 토지를 취득할 때 뭔가 좀 단점이라던가 아니면 주의해야 될 점, 조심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토지를 우리가 경매로 낙찰 받을 때는요, 먼저 토지 위에 어떤 지장물이 존재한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거를 함께 경매에 나왔을 경우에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만약에 그게 따로따로다 하면 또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 토지에 어떤 지장물이라면 여러 가지 지장물이 존재할 수도 있겠죠.
네. 네.
뭐 건물이 존재할 수도 있고요. 어떤 비닐하우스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컨테이너 박스가 존재할 수도 있고요.
음, 네.
이런 여러 가지 지장물이 존재하는데, 그런 지장물들이 토지 매각할 때 같이 감정가에 포함이 돼서 매각받으면은 뭐 전혀 지장이 없겠죠.
네.
하지만 그렇지 않고 토지만 매각이 되고 그 위에 있는 지장물은 별개 매각에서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 땅만 낙찰받았을 때 그 위에 있는 지장물의 소유자하고 나하고 관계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들이죠.
음, 네. 그러면 그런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땅에 대한 뭔가 권리를 행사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대표적인 게 예를 들어 건물이 존재한다고 생각했을 때 흔히 우리 경매 꽃이라 할 수 있는 법정지상권, 특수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법정지상권에 대한 권리 분석을 정확히 아셔야만 그 땅에 입찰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법정 지상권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갈수록 어려워지네요. <laughs> 대표적인 법정지상권이 민법 삼백육십육 조에 의한 저당권 실행으로 인한 법정지상권이 있고요.
<laughs>
그 다음 민법 삼백오 조에 따른 전세권 설정자에 따른, 어, 법정지상권, 또 가등기 담보법에 따른 법정지상권, 임모법에 따른 법정지상권, 이런 네 가지의 법정지상권들은 명문의 규정, 법조항이 있다는 거죠. 예외적으로 법에 근거가 없음에도 관습법상 인정되는 법정지상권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총 이 다섯 가지에 대한 법정지상권이 존재하거든요.
네.
그 중에 우리는 두 가지는 꼭 알아야 됩니다. 민법 삼백육십육 조 저당권 실행으로 인한 법정지상권, 이게 임의경매 사건에서 발생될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강제경매 사건에서 나올 수 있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이 두 가지는 꼭 우리가 알아야 땅에 접근할 수가 있겠죠.
음, 그 두 가지를 예를 들어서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이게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요. 다른 시간에 한번 우리가 그걸 편성을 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뭐 물건들을 좀 보다 보면은 유치권에 대한 언급도 되게 많이 되고 있어요, 보면.
어, 그렇죠.
네.
의외로 우리 경매 사건에서 보면은 땅만 매각되는데 그 위에 뭐 유치권이 뭐 주장하는 사람이 나타나고 막 이런 경우가 간혹 경매 공고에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아, 그런 것들 대부분이 이제 토지 위에 어떤 건물을 짓다 마른 상태에서 그 땅만 경매에 나왔을 때 이제 그 건물 짓다 마른 사람이 나 유치권자야 하면서 에, 권리 신고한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음, 그 토지에 그 유치권이 이제 막 발생이 되고 그럴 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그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유치권도 사실상 성립 요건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우선 결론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토지 매각할 때요, 그 위에 건물을 짓다가 마른 그 건축주가 그 건물 공사대금 채권 가지고 유치권을 주장한다 하더라도 피담보 채권과 목적물과의 견련성이 인정돼야 될 텐데, 지금 토지만 매각되는데 그 위에 건물을 짓다 마른 공사비가 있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건 우리 토지하고는 전혀 관련성이 없다고 대법원 판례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토지 매각할 때 건물에 들어간 공사비로서는 유치권 주장이 인정이 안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건물을 짓다 만 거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짓다 만 건물이 저 건물로서 인정이 되는 거는 어느 정도 건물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을 때 인정이 되는 건가요?
아, 우리 이제 대법원 판례를 보면요. 이제 건물로 그래도 인정을 받으려면요. 일단 지붕이 존재하고요. 기둥과 벽이 존재해야 된다. 그리고 이 건물로 정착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이게 땅에 부합이 돼 있어야만 건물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뭔가 이동을 할 수 있는 뭐 컨테이너라던가 이런 건 건물로 인정이 안 되고요.
음, 그렇죠. 우리 경매에서 대표적인 컨테이너 많이 나오죠.
네.
어, 컨테이너 박스라든가 아니면 위에 비닐하우스가 몇 동이 존재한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제 실제 우리 민법 삼백육십육 조 저당권 실행으로 한 법정지상권에 나온 조항을 내용을 보면요. 건물에 대한 법정지상권이거든요. 그래서, 어, 건물이란 것 방금 제가 얘기한, 어, 지붕이나 기둥과 벽 이런 것들이 고정돼 있어야 된다 그랬죠, 땅에. 에, 그래서 비닐하우스라든가 컨테이너 박스는 실질적으로 건물이라 볼 수가 없는 거죠. 법정지상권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음, 네. 그럼 간혹 그 땅에 이제 나무를 심는 경우들, 나무의 주인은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그렇죠. 우리가 자연적으로 심어져 있는 나무 말고요. 팔기 위해서 이제 심어놓은 거, 이런 나무들일지라도요. 임목법이라는 게 별도 있거든요. 임목 등기가 되지 않은 이상은요, 그 나무도 법정지상권 발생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렇게 좀 간략하게 토지 경매에 대한 장점과 또 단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에서는 토지 경매에 있어서 저희가 꼭 반드시 알아야 하는 농취증에 대해서, 농지 취득 증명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